적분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먼저 나누기는 적분 못한다고 했죠? 그럼 일단 분자를 뭐 해야 돼? 인수분해하면 되죠. 인수분해하면 y 플러스 1 그리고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1 분모 y 플러스 1 dy. 어때? 약분돼서 없어지죠?
네.
남는 게 integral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 dy니까 y에 대한 적분이야. 적분하면 뭐 돼? 불러보세요. 3분의 1 y세제곱 2분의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c 붙여주는 거지.
마이너스
어디? 아, 마이너스구나.
5
자, 두 번째. 분수 안 되죠? 그리고 앞에 9 안에 넣을 수 있죠? 그런 다음에 x-3분의 x제곱 빼기 x-3분의 9를 계산하면 돼. 는 integral x-3분의 분자 x제곱 마이너스 9 한 번에 할까요? x-3 x 플러스 3 dx 약분돼서 없어지고 x 플러스 3만 적분해주면 되겠네. 적분하면 뭐돼?
분의
2분의 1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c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.